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신문 일면 헤드라인을 연일 장식했던 이 청와대 신현수 민정수석 사퇴 파동이 깔아앉았습니다. 청와대 정만호 국민소통수석은 신수석이 어제 업무에 복귀하면서 문 대통령에게 자신의 거취를 일임하고 최선을 다해 직무를 수행하겠다고 말했다 했습니다. 이제 문 대통령이 어떻게 할지는 문 대통령이 결정하겠죠. 신문에 그렇게 나왔더군요. 뭔가 기대했던 이들에게는 용두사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신수석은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검사장급 검찰 간부 인사에서 자신과의 조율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 보고 및 재가를 거쳐 그 인사안을 발표하자 사의를 밝혔죠. 이른바 민정수석 패싱 사건입니다. 그런데 박 장관이 검찰 고위 간부 인사안을 이월 칠일 일요일 오후에 발표한 것은 아직도 여러 의문점이 있습니다. 언론 보도로는 박 장관이 대통령의 정식 결재가 나지 않았는데도 검사장 인사 발표를 했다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인사안은 차기 총장 영순위라는 이성윤 중앙지검장 유임이 핵심이었습니다. 불과 네 사람만 이동했죠. 이에 신수석이 경위 파악을 위해 박 장관 감찰을 요구했지만 문 대통령이 이를 수용하지 않고 인사안을 사후 승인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동아일보는 이번 파동의 이면에 민정수석 패싱보다는 더한 대통령 패싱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관측까지 나온다고 썼습니다. 결국 정식 결재가 난 인사안은 아니었지만 그 인사안은 문 대통령의 의중이 그대로 반영된 것이라는 결론입니다. 그 인사가 대통령의 의중이 실린 것이냐 하는 기자들의 질문에 청와대의 답은 대통령은 결부시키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청와대 관계자의 말이 이렇습니다. 결과적으로 법무장관 인사안이 조율이 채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 보고가 가고 발표가 된 것이다. 어쨌든 윤석열 총장이 이번 인사 발표 이 분 전 명단을 받았고 신수석도 대검의 연락을 받고서야 인사 발표를 알 정도로 검찰 인사에서 두 사람은 소외되어 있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검찰총장과 주무수석인 민정수석이 모르는 중앙지검장 유임이 이 사태를 부른 것이죠. 그래서인지 어제 발표된 검찰 중간 간부, 그러니까 차장검사, 부장검사 인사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언론이 주목한 검사들은 모두 유임됐습니다. 최일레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성윤 지검장과 대립해서 핀셋 교체가 예상됐던 변필건 부장검사와 월성원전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 수사팀, 그리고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금지 사건 수사팀들이 모두 유임된 것입니다. 그 때문인지 이번 인사는 아주 소폭이었습니다.
당장 법조계에서는 신현수 수석의 사의 표명 파장으로 법무부가 교체하려던 변 부장이 살아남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박 장관은 이날 국회 법사위에서 중간간부 인사는 신수석 측과 충분히 협의했다고 했습니다. 그 앞에 인사는 신수석과 의논했느냐는 말에 계속 묵묵부답이었죠. 어쨌든 이 인사는 원전 수사 등 주요 현안 수사팀에 대한 핀셋 인사에 반대한다는 윤석열 총장의 입장을 법무부가 수용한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윤 총장은 월성원전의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을 두고 벌어진 권력과의 대립에서 일단 대전지검 이상영 부장검사팀이 위임되면서 체면을 살렸지만 부담은 더 가중됐습니다. 수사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그동안의 갈등에 대한 책임 문제가 불거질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그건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금 사건 수사를 맡고 있는 수원지검 이정섭 부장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신성식 반부패 부장 그리고 이종근 형사부장 등 친정부 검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윤 총장에게 달라질 것은 전혀 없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임기가 끝나는 칠월 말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다섯 달 동안 여전히 고립무원의 신세입니다. 자, 이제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되게 무능한 정권일수록 과대포장에 능합니다. 자화자찬이죠. 선전선동이고 좋게 말하면 정권 홍보입니다. 자신은 늘 옳고 정의로우며 반대편 정적은 부패하고 사익에 몰두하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정작 부패하고 사익을 추구하는 것은 자신들인데 말입니다. 대개 권력을 가진 자들이 그 권력에 도취되고 마비되어서 공정과 정의 같은 아주 중요한 가치를 상실할 때는 반드시 나오는 행태가 있습니다. 통계를 내세우며 자신의 업적을 과대평가하는 것이 그중 하나입니다. 국민소득은 얼마가 늘었다. 소득격차가 줄어들었다. 행복지수가 늘고 지니계수가 줄었다. 일자리는 늘고 실업률은 줄었다. 범죄율이 줄고 자살률이 줄었다. 등등등. 이 온갖 통계를 동원해서 정권 홍보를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실은 자기 변명이죠. 그 통계가 사실이고 제대로 해석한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무능한 정권일수록 통계는 엉터리고 그런 통계조차 입맛에 맞게 해석합니다. 문정부는 처음부터 촛불혁명 정부를 자처했습니다. 평등, 공정, 정의 같은 추상적인 거대 담론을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첫 단추부터 잘못 꿴 것이 곧 드러났습니다. 대표적인 게 문 대통령이 비정규직 제로를 선언한 것입니다. 비정규직 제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실제 문 정부의 비정규직은 더 늘어났습니다. 그 뒤 문 정부가 외쳤던 개혁은 하나하나 허약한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탈원전이 얼마나 무모한 주장이었는지 깨닫는데 그리 긴 시간이 들지 않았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을 내세우며 일자리가 늘고 저소득층의 소득이 늘어 소비가 진작되고 소득 격차가 줄 것이라고 했지만 그건 탁상에서 하는 공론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죠. 전 정권이 모든 적폐를 청산하고 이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사회가 되어야 하는데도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조국 사태에서 잘 드러났듯이 집권 세력의 부도덕함은 그들이 기득권이라 부르던 전 정권 사람들이 부도덕함을 훨씬 넘어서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이 정권이 내로남불의 정권, 후한무치한 정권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입니다. 문 대통령이 내세운 여러 정책들은 하나하나 실패했습니다. 북한 비핵화부터 철저히 실패했죠. 김정은은 오히려 지난 사 년간 핵 증강을 했습니다. 야심차게 남북대화를 추진하고 남북경협이라는 미명 아래 철도와 도로 연결 사업에 나섰지만 결국 구상에 그쳤습니다. 경제는 지금도 문 대통령이 그 성과를 자랑하지만 그건 자화자찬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방송에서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지난 사 년간 경제지표는 투자, 생산, 소비와 수출 등 모든 부문에서 추락했습니다. 빈부격차는 더 커졌으며 무엇보다도 중산층이 붕괴되어서 국가 경제 전체가 지금 침체기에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도 문 대통령은 자화자찬에 바쁩니다. 문 정부의 버블은 무엇일까요? 굳이 모든 것이 버블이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문 정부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 국정난맥은 가히 총체적 부실이기 때문입니다. 건축에 비유하자면 모든 걸 다 허물고 처음부터 다시 지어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할 정도입니다. 어떻든 문 정부를 지금 옭아매고 있는 부실을 말하면 그건 하나같이 버블 연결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버블들 중에서 지금 문 대통령 머리를 정말 싸매게 하는 진짜 버블은 무엇일까요? 말하자면 문 정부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할까요? 저는 문 정부의 그런 버블로 방역, 집값, 일자리, 유동성 이 네 가지를 꼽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버블 방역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화두이니까 말입니다. K방역은 문 정부가 얼마나 허장성세했는지를 잘 나타내는 버블입니다. 아시다시피 문 정부는 K방역을 자랑했습니다. 작년 총선 전에 K방역은 언론 플레이가 정말 제대로 먹혔습니다. 이 모기장도 없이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방 안에서 모기를 잡고 있다는 비판도 쑥 들어갔습니다.
코로나 같은 국가 위기 상황에서 그 위기를 세계에서 선도적으로 돌파해 나가는 문 대통령의 이미지는 선거 승리에 절대적으로 기여했습니다. tv 뉴스에는 각국 통치자의 전화를 받고 있는 문 대통령의 모습이 연일 방송되었습니다. 아마도 뒷날 사가들은 선거 이틀 전에 돌봄 수당을 뿌리고 재난지원금을 약속한 금권 선거에다가 이 K방역을 선거 압승의 원인으로 분석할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야당이 저지른 최악의 공천까지 더해졌으니 문 대통령이 야당 복은 타고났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아무튼 K방역은 신기루였습니다. 문 정부는 방역의 알파요 오메가라는 백신 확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치료제와 자체 백신 개발을 믿고 있었죠. 그래서 백신 접종은 오이시디 꼴찌입니다. 이 전 세계에서 지난주까지 이억 명이 넘는 사람이 백신을 접종했는데도 우리는 이제 시작합니다. 그것도 국내에서 생산하는 백신으로 아직 효능에 의문부호가 붙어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그 대부분인데 일 분기 접종 숫자는 불과 칠십육만 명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문 대통령은 계획된 기간 안에 집단 면역을 이루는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버블을 문 대통령이 지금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권덕철 복지부 장관은 티비에서 십일월 집단 면역을 말했는데 과연 집단 면역을 이루도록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고 믿는 것일까요? 문 정부가 얼마나 방역의 주무기구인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이 정부가 지난주에 내놓은 방역 지침을 보면 코미디가 정말 따로 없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실 수 없지만 빵과 함께 물을 마시는 것은 식사에 해당되어 가능하다는 식이죠. 그러니까 커피를 마시는 것은 안 됩니다. 들고 나가야죠. 나이트클럽에서 춤을 추서는 안 된다. 헌팅 포차라는 데서 좌석을 이동하는 것은 금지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춤을 추지 못하는 나이트클럽을 왜 영업하도록 하는 것입니까? 헌팅 포차라는 곳은 모르는 남녀가 서로 어울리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자리를 옮기지를 못한다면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다섯 명이 모이면 안 된다면서 왜 정부 고위 관료들은 여기저기서 부서원들과 모여 회식이란 걸 하는 겁니까? 이러니 야외에서 진행된 팔 일오 집회를 살인자로 매도하면서 그전에 몇십만의 인파가 몰린 해수욕장은 허용을 했던 것입니다. 설마 문 정부가 출퇴근 시간 지하철에 가득 찬 승객들을 살인자로 보는 것은 아니겠죠. 자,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을 두고 벌어진 논쟁도 어이없긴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문 대통령 부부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을지 화이자나 모더나 혹은 얀센을 맞을지는 국민적 관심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아직 우리나라에 국내 생산하는 아스트라제네카 외엔 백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식약청은 아스트라제네카 효능에 의문부호를 딱 붙여놓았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되는 고령자는 의사가 판단하라고 한 것이죠. 이러니 문 대통령은 작년 십이월 이십일 모더나 백신을 맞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처럼 통치자가 맨 앞에서 백신을 맞는 모습을 연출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이 이월 십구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더군요. 아스트라제네카 대통령이 먼저 맞아야 불신을 없앨 수 있다. 유 전 의원은 아스트라제네카 일본 접종을 대통령부터 해서 그동안 청와대와 민주당발 가짜뉴스로 누적된 국민의 불신을 들어주면 좋겠다고 썼습니다. 그래야만 국민이 믿고 접종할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이죠. 사실 문 대통령은 일월 십팔일 신년 기자회견에서 백신 접종 불안감 해소를 위해 가장 먼저 백신 접종을 할 생각이 있느냐 하는 질문에 솔선수범이 필요한 상황이 된다면 저는 그것도 피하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어제 청와대에서도 문 대통령이 먼저 맞을 수 있다고 얘기했더군요. 자, 그런데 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오발탄을 쏘았습니다. 그는 이십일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당신이 솔선수범에 먼저 맞지 그러시냐? 국가원수가 실험 대상인가? 이 말이 왜 틀리는지 다들 아시겠죠? 정 의원은 국가원수에 대한 조롱이자 모독이라면서 국가원수는 건강과 일정이 국가기밀이고 보안사항이라고도 했습니다. 심지어 문 대통령을 모욕하는 것은 대통령을 뽑은 국민에 대한 모독이라고도 했습니다. 자, 그러자 난리가 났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처음 맞는 게 정청래 의원 말처럼 실험 대상으로 비칠 지경이면 국민에게 맞으라고 하면 더욱 안 되는 것이죠. 야당은 국민이 실험 대상이자 기미상궁이냐고 맞받았습니다. 기미상궁 알고 계시죠? 임금이 수라를 드시기 전에 먼저 음식을 먹는 상궁을 기미상궁이라고 부릅니다. 김웅 의원이 이십일 페이스북에 쓴 글이 이렇습니다. 국민을 백신 기미상궁으로 쓰자는 말은 처음 듣는다. 그리고 백신을 공길에 맞는 것은 국가원수 일정 같은 기밀사항과 전혀 관련 없는 문제입니다. 더욱이 대통령을 모독하면 대통령을 뽑은 국민을 모독한다는 것은 전체주의적 사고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만약 선진 민주주의에서 이런 말을 했다면 이 발언 하나만으로도 발언자는 궁지에 몰렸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권덕철 복지부 장관은 문 대통령이 일 호 접종자가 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십일일 케이비에스 티비에 나와 고위공직자가 먼저 접종한다고 하면 공정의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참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참 이상한 답변입니다. 이 문제는 공정의 문제가 아니라 백신에 대한 신뢰의 문제죠. 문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쓴 표현도 솔선수범이었습니다. 백신에 대한 염려들이 다 있으니까 내가 먼저 맞겠다는 거죠. 그게 하필이면 아스트라제네카인 겁니다. 자, 사정이 이렇게 돌아가자 정은경 질병청장이 나섰습니다. 백신을 접종하시는 모든 국민은 누가 되든 실험 대상이 아니다. 정말 다들 웃기고 있습니다. 요즘 서울시장에 목을 메고 있는 안철수 전 의원은 자신이 먼저 맞겠다며 재빨리 한 발을 걸쳤습니다. 정치인이자 의료인이 내가 먼저 맞겠다. 그 말을 들었는지 정 청장이 이 말을 했습니다. 사회 저명인사들이 불안 완화를 위해 접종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그런 접종은 언제든지 할 수 있다. 다만 현재는 접종에 대한 동의율이 상당히 높은 만큼 순서에 따라 공정하게 예방접종을 진행할 것이다. 지금 동의율이 한 구십 퍼센트 되죠. 하지만 그 동의한 분들도 전부 염려는 있습니다. 크든 작든 말입니다. 어떻든 이 말대로라면 문 대통령이 일본 접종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문정부 버블의 문제는 정말 심각합니다. 우선 지금 유동성 버블은 전 세계적이죠. 작년 코로나 사태로 소비가 급격히 줄자 전 세계는 유동성을 늘렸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칠천삼백오십 조가 늘어나는데 언론은 유동성 홍수라고 했습니다. 이 유동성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면서 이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우리도 주식 폭등이 벌어졌습니다. 내일은 문정부 유동성 버블, 집값 버블, 일자리 버블에 대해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밤 아홉 시부터 전국에 다시 한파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이 서울엔 오늘 아침 영하 오 도가 예고됐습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니 날씨도 그런가요? 예상치 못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더웠다 추웠다 말입니다. 자, 요즘 여기저기서 불이 납니다. 제 가슴에 난 천불은 지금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